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아멘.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 그리고 요한을 데리고 산에 오르셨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의 옷에 광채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에서 만들어낼 수 없는 영광스러운 광채였습니다. 그리고 엘리야와 모세가 나타나 예수님과 더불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저 천국은 어떤 곳일까요? 영광스러운 광채의 옷을 입고 예수님과 영원한 시간 속에서 더불어 교제하는 곳입니다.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그곳에는 어둠이 없습니다. 슬픔도 없습니다. 엘리야와 모세가 예수님과 더불어 교제했던 것처럼 영원한 시간 속에서 친밀한 사귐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광채의 옷을 입히시고 영원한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세상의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고 영광스러운 광채의 옷을 입게 될 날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 안에 거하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